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냐면요, 조금 요번에는 오랜만에 네거티브적인 좀 영상을 좀 찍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요즘 마블 퓨처 파이트가 굉장히 뭐 시큰둥해지고, 그리고 마블의 인기도가 점점 떨어지다 보니까 많은 유저분들이 떠났고, 그리고 뭐 복귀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요번에 업데이트 십 점 일 업데이트에 대한 라이브 스트림이 진행되고 나서 새로운 컨텐츠가 생겼죠. 바로 멀티버스 사가에 대해서 공개가 되었는데요. 그 멀티버스 사가를 보니까 갑자기 좀 부정적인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네거티브한 영상을 최대한 안 찍으려고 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안 그래도 유저들이 많이 급감한 게임이고, 그리고 마블 팬심이 없는 상황에서 떠날 수밖에 없는 이 게임에서 굳이 멀티버스 사가라는 좀 의미 없는 컨텐츠를 굳이 만들어낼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오랜만에 제가 또 이거 얘기하면 또 찡찡댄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어찌됐거나 찡찡대는 것도 저도 한 유저로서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까지 컨텐츠를 낼 필요가 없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혹시라도 넷마블 관계자가 이 영상을 봐주길 원하면서 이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어디까지나 저희 개인적인 생각일 뿐 절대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고요. 아직 공개된 상세 노트, 뭐 상세 패치 노트가 나오지 않은 이상이야 이것은 거의 개소리입니다. 그냥 저의 넋두리 같은, 그리고 의미 없는, 그리고 좀 우려되는 부분 때문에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무조건 정답이 될 수 없고 이 자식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라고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요거에 대해서부터 먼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이 멀티버스 사가라는 게 라이브 스트리밍에서 나왔습니다. 근데 멀티버스 사가라는 컨텐츠가 나오는 거에서부터 먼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컨텐츠 같은 경우에 어차피 스토리 챕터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컨텐츠고, 우리가 돌아야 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엠블렘이라는 시스템이에요. 이건 파밍 시스템이고, 우리는 이 파밍 시스템을 꽤나 많이 겪어왔습니다. 언제 겪어봤죠? 아카이브, 소드, 뭐 카드, 뭐 기타 등등에서 굉장히 많이 겪었었던 그런 collecting한 시스템이었고, 그걸 성장하는 데 있어서 스펙이 좌지우지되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찌됐거나 이것은 또 비엠이랑 직결이 되는 문제거든요. 비엠이란 게 뭐죠? 바로 우리가 지갑을 열고 과금을 해야지만 좀 더 많은 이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비엠이라고 하는데, 이 비엠이 묻혀 있을 것 같은 이런 컨텐츠를 낸다라는 것 자체가 조금 부정적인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멀티버스 사가라는 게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챕터에 관련된 걸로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솔직히 유저들이 마블 퓨처 파이트에서 이런 챕터형 형식, 스토리형 형식의 게임 모드를 얼마나 좋아할까요? 저는 별로 안 좋아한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마블 퓨처 파이트 하시면서 스토리에서 뭐 재미를 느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마블 자체의 코믹스도 좀 보는 편이고, 근데 지금은 좀 안 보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스토리가 마블 퓨처 파이트에서 이 스토리가 재밌다라고 생각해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게임 뭐 프롬소프트의 뭐 다크 소울 시리즈라든지 아니면 세키로라든지 아니면 다른 뭐 피해 거지 아니면 스토리형 게임에서는 스토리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스토리 충임에도 불구하고 마블 퓨처 파이트의 어떠한 스토리도 저한테는 충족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런 컨텐츠를 내놨다는 거는 굉장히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으로 나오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이 흥미롭지 않은 컨텐츠에다 과금형 상품인 멀티버스 사가 플러스 팩을 내놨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기존에 겪어봤었던 어, 에픽 퀘스트에 있었던 디럭스 패키지랑 거의 동일한 수준의 그런 패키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근데 삼십구 달러, 한마디로 우리나라 따지면 한 오만 원 정도의 패키지를 파는데 이게 과연 얼마나 좋은 패키지인가에 대해서는 전 잘 모르겠어요. 결국은 이제 돈을 내고 컨텐츠를 사야 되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아니 너는 뭐 에픽 퀘스트 나오면 디럭스 먼저 사고 보는 그런 개 호구인데 왜 뭐 디럭스 때는 말 안 하고 왜 여기 와서 이야기를 하냐라고 얘기하실 수 있는데, 맞습니다. 저는 에픽퀘스트는 에픽퀘스트대로 디럭스를 사는 편인데 에픽퀘스트에서 이런 컨텐츠가 항상 있어 왔고 에픽퀘스트는 또 에픽퀘스트만의 메리트가 있으니까 이걸 샀었습니다. 하지만 요번에 새로 나오는 컨텐츠에 비엠 구조로 나온 게 에픽퀘스트랑 별반 다를 게 없다면 굳이 이 컨텐츠를 만들 필요가 있었을까요? 차라리 그냥 에픽퀘스트 안에다가 뭐 사, 새로운 디럭스를 넣는다든지 아니면 기존에 있었던 컨텐츠에 대해서 좀 더 개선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나왔으면 더 이해가 됐을 텐데, 굳이 새로운 컨텐츠라고 해서 엠블렘이라는 시스템을 넣고 거기에다 더 과금 패키지를 넣고 이랬다는 거는 어차피 우리가 과금 패키지를 낼 거니까 거기에 맞춘 컨텐츠를 내놨다라는 것밖에는 안 되거든요. 새로운 컨텐츠가 나온다라는 건 새로운 재미를 줘야 되는데 뭔가 새로운 재미 그리고 게임 모드라기보다는 그게 아니라 컨텐츠를 만들기 전에 비엠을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비엠을 어디다가 박을까 하다가 아이 모르겠다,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자라는 냄새가 좀 더 짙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거기에 따른 저의 생각을 얘기해 볼게요. 굳이 이런 캐릭터들 판타스틱 포에 관련된 요런 컨텐츠를 굳이 낼 필요가 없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는 이미 다른 파밍형 컨텐츠도 있어요. 뭐 당연히 뭐 디럭스 패키지를 산 판타스틱 포에 관련된 에픽 퀘스트도 존재를 하는데, 그 외적으로 우리가 게임 모드에서는 에픽 퀘스트 외에도 얼라이언스 배틀도 있지 않습니까? 얼라이언스 배틀에서도 충분히 많이 우리가 파밍을 할 수 있고, 그 외적으로 오히려 파밍에 관련된 거, 뭐 예를 들어서 뭐 차원 임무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파견 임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굳이 새로운 컨텐츠를 낼 필요가 없어요. 만약에 엠블렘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컨텐츠에서 파밍을 하고 새로운 아이템에 대한 파밍을 하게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컨텐츠를 짰다라고 얘기하면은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지금 파견 임무 보상을 받게 되면은 맨날 얻는 건 똑같아요. 맨날 얻는 건 똑같다 보니까 요번 새로운 컨텐츠에서 나오는 게 엠블렘이라든지 아니면 엠블렘의 성장 재료라든지 아니면 뭐 기타 등등들이 나올 텐데, 그거는 파견 임무 십사 지역을 만들면 됩니다. 굳이 십삼 준비 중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차라리 그냥 저 멀티버스 사가라는 얘기를 할 필요가 없이 쓸데없는 컨텐츠를 만들지 말고 여기에다 그냥 십사 지역, 십오 지역을 만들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일 일 획득 재화로 해서 요번에 멀티버스 사가에서 티어 사 재료가 나올 수 있게 준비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냥 그걸 파견 임무에 넣으면 되지 않습니까? 왜 굳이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죠? 전 그게 좀 이해가 안 돼요. 오히려 이런 새로운 컨텐츠를 만드는 건요, 판타스틱 포같이 테마별로 가져갈 것이 아니라, 요즘 마블 퓨처 파이트에서 딜러를 고르는 기준이 뭡니까? 바로 에이비엑스, 엘비엑스 뭐 이런 식으로 얼티밋 얼라이언스 배틀과 레전드 얼라이언스 배틀에 관련된 캐릭터들, 딜러들, 고점 캐릭터들을 딜러로 지금 쓰는 편이잖아요. 근데 개같이 버림받는 캐릭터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블래스트 여성, 그리고 스피드 남성, 영웅 뭐 이런 애들은 거의 안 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을 티어 사를 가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얘네들을 쓸 수 있는 컨텐츠로 만들어줬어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캐릭터를 살리는 방안 쪽으로 컨텐츠를 냈어야 되지, 비엠을 묻혀갖고 특정 테마를 입혀갖고 지속적으로 이제 멀티버스 사가라는 걸 통해서 테마마다 저런 비엠을 팔아먹겠다라는 생각밖에는 조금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적인 얘기는 그겁니다. 개선이 아니라 이거는 비엠을 먼저 만들어 놓고 새로운 컨텐츠를 그 비엠을 만들고 끼워 넣었다라고 밖에는 설명이 좀 안 되더라고요. 오히려 마블 퓨처 파이트의 기본 개발자분들은 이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금 쓸데없는 컨텐츠들 다 걸러내고 새로운 컨텐츠 만든다고 해서 뭐 다이나믹 컨텐츠, 뭐 디펜스 뭐 모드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개발자의 편지와 그리고 데이터 마이닝에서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개선과 그거에 대한 업데이트가 돼야 되는데 무슨 멀티버스 사가예요. 솔직히 이 멀티버스 사가에 대한 컨텐츠는 너무 즉흥적으로 나온 게 아닌가 싶고, 비엠을 먼저 만들고 나서 그 다음 컨텐츠에 끼워 넣은 그런 느낌밖에 안 듭니다. 차라리 지금 버려져 있는 쓰레기 캐릭터들, 똥캐들, 아직 개편도 안 된 캐릭터들을 먼저 쓸모 있게 만들어줘야 뭐 얘기가 되지 않을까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마블 퓨처 파이트의 메타가 너무나도 고착이 돼 있고 스피드 남성 캐릭터 안 쓰죠. 지금 솔직히 뭐 칠월달에 데드풀 나온다고 해도 누가 기대를 하겠습니까? 얘가 떡상할 가락이 안 보이는데. 블래스트 여성의 샤론 로저스 지금 안 쓰지 않습니까? 각해라고 노래를 불러도 안 쓰는 이유는 그거리나 레얼에서 쓰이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네가 키워서 잘 쓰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지만은 제일 문제는 그거예요. 티어 포 캐릭터를 만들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그런 팬심적인 것을 가져갈 수가 없기 때문에 마블 퓨처 파이트에 입문하시는 분들도 아, 난 아이언맨이 최애 캐릭터인데 왜 아이언맨 키우지 말라는 거예요? 라고 얘기할 때 그 말밖에 없어요. 쓸모가 없으니까. 그러면은 쓸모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컨텐츠들을 갖고 와야지 이게 새로운 컨텐츠로서 많이 각광을 받고 파밍도 잘 되게 각광을 받고 그 캐릭터들이 좀 키워볼 만한 생각도 들 거고, 그리고 제일 큰 문제는 티어 포를 만들기가 너무 힘들다는 점입니다. 개선을 할 거였으면은요, 거대보스 레이드 도르마무에서 요거 요 팔틴의 영혼 백육십오 개에 이거 하루에 한 번씩밖에 못 얻는 거, 백육십오 개까지밖에 못 얻는 이거에 대한 어, 획득 수량을 두 배? 아니 세 배? 이 정도는 해줘야지 티어 포도 여유가 생기고 내 팬심 캐릭터도 키우고 할 텐데, 정말 이제 획득할 수 있는 양이 한정되다 보니까 티어 포 캐릭터를 그냥 팬심으로 가져갈 수가 없어요. 결국은 파밍을 하기 위해서 얼라이언스 배틀 위주의 딜러들을 뽑을 수밖에 없고, 그렇게 열심히 무과금으로 어, 재료 안 사고 해봐야 한 달 반에 한, 한 캐릭터? 이 정도밖에 못 만드니까 유저들이 힘들어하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캐치해야지 멀티버스 사가, 새로운 컬렉션 아이템, 새로운 성장 아이템 이런 거는 유저들을 별로 흥분시키지 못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정말 쓸모없는 업데이트라고 할까? 자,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가 나오는 거에 대해서 네거티브적인 영상을 좀 만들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또 이 새끼 또 지랄하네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맞습니다. 예, 아직 나오지도 않았고 상세 공지에 대해서 아직 뜬 건 없어요. 하지만 저것만 봤을 때만 해도 너무 부정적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넷마블에서 이것을 개발할 때 조금 더 유저가 무엇이 지금 급한지, 유저들을 어떻게 하면 잡아둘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다음 업데이트에 유저들을 좀 더 흥분시킬지에 대해서 넷마블은 너무나도 아직까지도 모르는 것 같아서 영상을 남겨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진짜 이거 내가 욕하는 건 마블 퓨처파이트 망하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야. 애정이 있어서 하는 얘기야.